안녕하세요. 될때까지 긁는 여자 될때까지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피또 천 칠십 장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일주일간 매일 열 장씩 구매해봤는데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저의 일주일간의 운은 언제 가장 좋았을지, 과연 이번에는 고액 당첨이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오늘도 인생이 여전할지 인생 역전이 있을 것인지 여러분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긁기 전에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럼 기적을 기대하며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월요일 거 먼저, 월요일 거 먼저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행운의 숫자 첫 번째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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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꽝이고요. 네, 월요일에 저의 운은 어땠을까요? 일, 행운의 숫자 일 없고요. 행운의 숫자 일, 다시 일 없습니다. 꽝. 어. 행운의 숫자 이, 이가 있습니다. 이가 있습니다. 이가 있습니다. 이천 원. 이천 원 당첨. 이천 원 당첨. 다음 행운의 숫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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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가 있습니다. 사가 있는데 이천 원. 네, 이천 원 당첨. 다음 행운의 숫자 팔, 팔, 꽝이고요. 행운의 숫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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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입니다. 아, 꽝이 많네요. 제가 매번 뭐 이렇게 만약에 칠십 장을 사면 칠십 장을 연달아서 샀는데 꽝. 오천 원! 우와, 오천 원 당첨됐습니다. 오천 원. 오천 원 당첨. 이렇게 열 장씩 매일 끊어서 산 적은 처음이거든요. 근데 당첨의 확률이 어떻게 나올지 저도 지금 너무 궁금합니다. 꽝. 삼. 삼이 나왔습니다. 삼이 나왔습니다. 이천 원. 이천 원 당첨. 네, 일단 열 장 긁었는데 월요일 거는 열 장 중에 팔천 원이 당첨됐습니다. 우와, 월요일에 월요일 거는 팔천 원 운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다음 화요일 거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행운의 숫자 칠, 칠, 헉, 칠이 나왔습니다. 칠이 나왔습니다. 이천 원, 이천 원 당첨.
행운의 숫자 일, 일 나와라, 일 나와라. 꽝, 꽝이고요. 다음 행운의 숫자 다시 일, 일, 꽝입니다. 음. 다음 행운의 숫자 다시 일, 다시 일이면 한 번쯤은 그렇죠. 나올만 하죠. 천 원, 천 원 당첨. 다음 행운의 숫자 사, 사, 꽝이고요. 행운의 숫자, 아, 화요일에 오는 어떨까요, 여러분? 꽝, 히. 행운의 숫자 구, 구 나와라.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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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입니다. 꽝이고요. 행운의 숫자 이, 이가 나왔습니다. 이가 나왔습니다. 이가 나왔는데 천 원. 네, 천 원 당첨. 화요일에 오는 월요일보다는 좋지 않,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가 나왔습니다. 이가 나왔습니다. 이가 나왔는데 천 원. 네, 천 원 당첨. 행운의 숫자 육, 육, 꽝입니다. 네, 마지막 장 꽝이고요. 화요일은 네, 현재 다섯 장, 다섯 장이 당첨됐습니다. 네, 이번에 수요일 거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도 반타작은 넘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행운의 숫자 일, 수요일의 재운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천 원, 천 원 당첨. 다음 행운의 숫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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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나왔습니다. 오가 나왔습니다. 오가 나온 가운데 천 원, 천 원 당첨, 당첨. 네, 지금 수요일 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천 원, 천 원 당첨, 당첨. 네, 행운의 숫자 오, 오, 꽝. 지금 백이 회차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일 등이 지금 현재 그래도 여섯 명인가 남아있던 것 같은데 천 원 당첨, 당첨. 이게 여섯 장인가 남아있던데 꼭 고액 당첨이 저에게 오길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꽝. 제가 거의 이제 오늘 복권방에 가서 마지막 열 장을 사오는데 보니까 백삼 회차가 나와가지고 이제 백이 회차는 못 살 것 같더라고요. 저희 동네에서는. 이, 이가 나왔습니다. 이가 나왔습니다. 천 원. 천 원 당첨. 이제 거의 백이 회차를 긁는 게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어, 마지막으로 긁는 이, 어, 구가 나왔습니다. 구가 나왔습니다. 구가 나왔는데 만만만만만이 아니고 천 원. 천 원 당첨.
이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긁는 백이 회차 복권에 저에게 과연 행운이 올지. 자, 수요일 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네, 반타작 이상 하고 있습니다. 여섯 장 됐고요. 자, 목요일 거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 거. 저의 목요일 운은 어땠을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숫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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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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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원. 일천 원 당첨. 네, 행운의 숫자 일, 일, 꽝. 행운의 숫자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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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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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이고요. 꽝이고요. 아직까지는 계속 반타작 이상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일, 일이 나왔습니다. 일이 나왔는데 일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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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이 아니네요. 네, 일천 원 당첨. 일천 원 당첨. 행운의 숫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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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꽝이고요. 꽝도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칠. 저의 목요일 행운은 없습니다. 네, 꽝이고요. 행운의 숫자 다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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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나왔습니다. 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육이 나왔는데 일천 원. 일천 원 당첨. 어, 제가 항상 이렇게 뭐 오십 장이면 오십 장 연, 연달아 이렇게 사, 항상 그렇게 샀었는데 이렇게 열 장씩 끊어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꽝, 꽝이고요. 지금까지는 계속 반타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오십 퍼센트 확률은 나오고 있다는 거. 잉, 꽝입니다. 목요일 제 운은 꽝인가 봅니다. 처음으로 열 장 중에 세 장이 됐습니다. 세 장. 아, 목요일 운은 꽝이었던 걸로. 아, 목요일에서 평균을 다 깎아먹었네요. 네. 금요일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금요일 행운의 숫자 구, 꽝. 입이 방정이라고 제가 아까 얘기하니까 바로 평균을 깎아먹네요. 행운의 숫자 다시 구, 구가 나왔습니다. 구가 나왔습니다. 일천 원. 일천 원 당첨. 행운의 숫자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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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나왔습니다. 육이 나왔습니다. 육이 나왔는데 일이 보이고 일이 보이고 일이 보이고 만만만이 아니네요. 네, 일천 원 당첨. 행운의 숫자 삼, 삼이 나왔습니다. 삼이 연달아 나온 가운데 일이 보이는데요. 이번에는 많이 나올 차례인데 많이 많이 안 나오네요. 많이 많이 안 나와요. 네, 삼천, 아, 천 원 당첨. 어, 진짜 많이 많이 안 나오네요. 삼, 다시 삼. 다시 행운의 숫자 삼, 꽝이고요.
네, 행운의 숫자 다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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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 나왔습니다. 연달아 사가 나왔는데 일이 보이는데 천 원입니다. 네, 천 원 당첨. 행운의 숫자 육, 팔, 구, 일, 사, 육이 나왔습니다. 육이 나왔습니다. 육이 나왔는데 일이네. 이번에는 만, 만, 만이 나올까요? 만, 만, 천 원입니다. 일천 원. 일천 원 당첨. 네, 저의 금요일 운도 현재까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칠이 연속으로 다시 나온 가운데 이번에는 많이 나올 차례입니다. 만, 만이 아니네요. 네, 일천 원. 일천 원 당첨. 자, 다시 행운의 숫자 육이고요. 저의 금요일 운은 제발, 제발 꽝이네요. 네. 인생 역전을 다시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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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 아니네요. 네, 꽝입니다. 꽝. 금요일도 반타작 이상 했습니다. 네, 여섯 장 됐고요. 금요일. 이번엔 토요일 주말에 운. 토요일 주말에 저의 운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의 숫자 칠. 아, 너무 숫자가 좋은데요? 숫자, 시작의 숫자가 너무 좋습니다. 네. 꽝! 히, 숫자는 좋았지만 꽝이라는, 어머? 아, 제가 요거를 안 잘랐네요. 네, 다시 자르고. 다음 행운의 숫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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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나왔습니다. 팔이 나왔습니다. 팔이 나왔는데 일만만이 아니네요. 네, 주말의 운 천 원 당첨. 행운의 숫자 다시 팔, 다시 팔입니다. 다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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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연속으로 나오진 않네요. 네, 꽝입니다. 이걸 제가 다 안, 안 잘랐네요. 음. 행운의 숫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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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꽝입니다. 역시 주말에는 복권을 사, 사기보다는 놀러 나가야죠. 그쵸? 네, 주말에 복권을 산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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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꽝입니다. 히, 어떡해. 주말에 지금 천 원 되고 안 됐습니다. 토요일에 단 돈 천 원, 삼! 삼이 됐습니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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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천 원. 일천 원 당첨. 두 번째, 일천 원 당첨. 구, 구, 꽝이고요. 오, 주말에 복권 안 살 거야. 팔, 팔, 팔이 나, 나왔습니다. 팔이 나왔는데 일천 원. 네, 일천 원 당첨.
한 장 남았네요. 한 장. 저 토요일에 복권 안 살 겁니다. 꽝! 꽝! 토요일에 복권 안 살 거예요, 여러분. 토요일에 세 장 됐습니다. 네, 마지막 일요일에, 아이고, 마지막 주말에 일요일, 일요일에 저의 운은, 어? 이게 제가 다 자르질 않았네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일요일에 오늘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일에, 일요일에 저의 운은 어땠을지. 구, 구, 꽝, 꽝이고요. 행운의 숫자 칠, 칠, 꽝입니다. 네, 주말은 역시 놀아야 하는 날입니다. 구, 구가 나왔습니다. 구가 나왔습니다. 일천 원. 일천 원 당첨. 행운의 숫자 이, 이, 꽝이고요. 행운의 숫자 칠, 칠, 꽝입니다. 와, 주말은 역시 저 사지 않겠습니다. 꽝, 꽝이고요. 행운의 숫자 사, 사, 꽝입니다. 꽝! 안 돼! 이러면 안 되잖아. 나올 때가 되었지. 그치? 꽝입니다. 어, 어떡해, 어떡해. 평균을 다 깎아먹고 있어. 지금까지 잘 나오고 있었는데 주말에 이렇게 안 됩니다. 주말에 사람들이 많이 사서 그런가? 아, 여러분 마지막 장입니다. 어떡해. 일요일날 천 원 한 장 나왔어. 어, 이럴 수 있나요? 칠입니다. 칠. 행운의 숫자 칠. 이천만 원, 일만 원, 일천 원. 일천 원이 나왔네요. 오억 원? 오천 원. 일천 원이 나오면 일천 원이라고 그랬는데. 맞네요. 일천 원. 일천 원 당첨. 아, 일요일은 두 장 됐습니다. 두 장. 그러면 저의 운이 언제 가장 좋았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에 팔천 원. 월요일에 팔천 원이 되었고요. 오천 원짜리 한 장 나와서 화요일에, 화요일에 사천 원, 사천 원 됐습니다. 네. 수요일에 육천 원, 육천 원 됐고요. 수요일 육천 원. 응? 목요일도 삼천 원, 목요일도 삼천 원 됐고요. 금요일날, 금요일날 육천 원 됐습니다. 네. 토요일, 일요일 합쳐서 오천 원 됐네요. 어, 저 앞으로 월요일에, 월요일에 복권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그 업로드 영상이 화요일이거든요. 화요일이기 때문에 이제 화요, 월요일에 사서 화요일에 업로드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운은 월요일이 가장 좋았네요. 총 합해서 오늘 얼마 당첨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천 원짜리 한 장 나왔고요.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이. 오늘 반타작 못했습니다. 칠십 장 구매해서 삼십이 장 됐네요. 삼십이 장. 삼십이 장. 음, 오늘도 인생 역전은 없었습니다. 오늘도 특별해지지 않은 저에게는 너무나도 평범한 하루였고요. 결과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월화수목금 저의 운을 점쳐볼 수 있어서 또 여러분과 함께 긁어서 저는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당첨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의 응원입니다. 언젠가 터질 그날까지 다음에도 같이 긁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소소한 즐거움 들고, 들고 올게요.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